반갑습니다. 구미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시간 건축 자재 이야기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자재입니다. 제일 많이 쓰죠. 건축에서 저희가 디자인할 때 많이 쓰는데 스타코. 오늘 스타코에 대해서 장단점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스타코죠. 스타코는 스타코 마감은 석재와 비슷한 표현을 위해 소석회를 주재로 하고 대리석 가루와 점토분을 섞어서 만듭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저희가 이제 많이 사용하죠, 건축가들이. 왜냐하면 massive하게 이제 면을 만들고 뭐 이러기에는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형 건축물은 이제 건물이 작잖아요. 작으니까 아무래도 밝고 하얀 집이 이제 이뻐 보이거든요. 그리고 최대한 좀 집이 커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스타코의 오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타코는 이것도 스타코입니다. 현대 건축에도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면을 이제 깨끗하게 정리해서 색깔을 뭘로 칠하느냐에 따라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대형 건축물보다는 이제 4층 건물 정도, 4층 건물 정도의 이제 빌라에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장단점 알아볼게요. 스타코의 장점, 화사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건축물에 유리하죠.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제가 이제 땅콩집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작은 건축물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제일 큰 장점이죠. 저렴합니다. 이거 엄청난 거죠. 이것 때문에 이제 제가 많이 씁니다. 가성비 짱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자재보다도 기능적인 면을 따지고, 기능적인 면보다, 아니, 기능적인 면을 보고 금액을 얘기하면 되게 놀라운 거죠. 그래서 이제 스타코의 장점이죠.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질감이나 색상 선택이 많습니다. 색깔도 많고, 왜냐하면 색깔은 선택인 거잖아요. 색깔, 페인트 칠하듯이 색깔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표현이 이제 자유로운 거죠. 그 다음에 텍스처, 뿌리는 방식도 있고, 이렇게 손으로, 흙손으로 하는 방법도 있어가지고 그 텍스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죠. 그 다음에 단열 성능이 우수합니다. 외단일 경우입니다. 내가 요 다음 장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스타코 시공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대한민국에서는 대부분이 이제 외단열 공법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단열 성능이 좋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성비가 짱인 걸 좋아하죠. 그래서 이 단열 성능이 우수하고, 당연히 단열재 붙였기 때문에 차음성이 당연히 좋죠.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추가적으로 이제 방수 같은 것도 이게 페인트니까 이제 좋습니다. 왜냐하면 면이 틈이 없잖아요. 하나의 거대한 면을 깨끗하게 정리하기 때문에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장점이 많습니다. 단점!
균열이 갈 수, 이건 사실은 단점은 아닙니다. 이거는 시공불량인 거죠. 시공불량, 균열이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오염에 약하다. 오염에 약하다? 그러니까 다른 이제 벽돌이나 이제 돌이나 이제 세라믹 siding보다는 오염에 약합니다. 약하죠. 근데 이거는 관리의 문제인 거죠. 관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아니 나는 뭐 가성비도 좋고 뭐 화이트하고 깨끗하고 이제 면 만들기 좋은데 관리가 필요해서 관리에 자신이 없다. 관리라는 게 별거 아닙니다. 이게 내가 뭐 이거 닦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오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5년에 한번 칠을 하는 걸 권합니다. 차라리 권하면 또 새 건물이 돼요. 우리가 시멘트 siding도 있잖아요. 시멘트 siding도 칠을 합니다. 5년마다 칠을 해요. 그럼 또 새 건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시멘트 siding은 아무래도 자재가 조각조각 라인이 있고 틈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방수 이런 거에 취약하죠. 그래서 그런 레인 스크린을 해야 되냐 이런 것처럼 이것도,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방수 같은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강하죠. 강합니다. 그래서 강도가 약하다. 당연히 단열재 붙이고 단열재 위에 도장을 했기 때문에 강도가 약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하부 같은 경우에는 개가 물어뜯으면 <laughs> 뜯깁니다. 발로 차면 찍혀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단열 성능이 우수하다. 아, 이건 장점인데. 오타입니다. 오타입니다. 단열 성능이 우수하다. 여기로 가야 되죠. 그 다음에 우기에 시공이 어렵습니다. 이게 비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우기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기가 있는데 공기를 줄이는 방법으로 이제 시멘트 siding, 세라믹 siding 이런 건 건식공법이잖아요. 그래서 우기랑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비를 맞으면 이게 안 되잖아요. 혹시나 단열재를 붙이고 있는데 비가 왔어요. 비를 맞으면 이게 건조를 해야 되잖아요. 시간이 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기에는 시공이 어렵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현대 건축에서 상당한 단점인 거죠. 그 다음에 추위. 지금 여기 빠졌는데 추위에 또 문제가 있어요. 겨울에 스타코 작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몰타를 바르잖아요. 이게 얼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영하로 떨어진 날에는 이걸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날씨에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는 걸 아시고 사용을 하시면 좋은 자재예요. 좋은 자재입니다. 그래서 그 스타코 시공법 중에 첫 번째 시멘트 보드죠. 그러니까 단열재를 붙이는 방법이 있고 시멘트 보드를 해서 그 위에 이제 페인트, 스타코를 칠하는 방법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당연히 시멘트 보드는 강하죠. 그 대신 단열재가 아니죠. 단열 성능은 좀 그 외단열 하는 공법보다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이제 이게 목조의 경우를 얘기할게요. 콘크리트는 그냥 이제 타이백 같은 게 없죠. 근데 이제 어쨌든 우리는 OSB가 나오니까 타이백이라는 방습지를 하고, 그 다음에 레인 스크린이라고 그러죠. 레인 스크린 쫄대로 이렇게 돼요. 쫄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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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틈을 만들어 되는 거죠. 혹시나 물이 들어갈 경우 이제 물이 빠지는 구멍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멘트 보드를 떡떡떡 붙입니다. 우리가 하지 작업을 한다고 그랬죠. 면을 만들고 그 다음에 몰타를 바르는 거죠. 몰타를 한번 바르고 메쉬를 한번 감고 또 한번 몰타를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몰타를 바른 상태죠. 몰타를 바르고 그 다음에 스타코 칠을 하는 거죠. 이쁘죠? 깨끗하고 깔끔하고 이쁩니다. 이 집은 이제 스타코에 오염이 있으니까 처마를 좀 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죠. 우리나라에서 열광하는 <laughs> 방법인 거죠. 외단열입니다. 외단열, 내단열. 구조에 단열재를 내부에 있냐, 단열재가 중간에 있냐. 콘크리트와 콘크리트 사이에도 단열을 합니다. 중단열이죠. 목구조도 어떻게 보면 중단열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구조, 구조 사이에 한다. 안도다도가 이런 디테일을 하죠. 일본의 건축가 안도다도는 내부 외부가 다 노출 콘크리트예요. 그럼 단열재를 가운데도 놓는 거죠. 그래서 이게 콘크리트는 열을 좀 받아요. 그래서 외부에 열을 받고 내부에도 열을 받기 때문에 열 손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안도다다오는 일본은 생각보다 우리나라보다는 춥고 덥지는 않아요. 그 지역에서는 안도다도의 이런 디테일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외단열 요거죠. 콘크리트의 외부에 단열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외단열을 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OS 합판에 방습지죠. 타이백을 하고 그 다음에 스티로폴을 붙입니다. 이 스티로폴은 당연히 불이 안 붙는 스티로폴로 법이 바뀌어서 이거 논하지 마시다. 이게 불이 붙냐 마냐 이렇게 자꾸 얘기하시는데 논해고, 그 다음에 저희가 몰타를 바르고 메쉬를 하고 또 한 번 몰타를 바르고 스타코 플렉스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인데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물길이 필요해요. 목구조는 모든 건축 자재는 혹시나 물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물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 외단열을 붙이는데 레인 스크린을 하는 방법이 있고, 방습지에 오도토돌이에요. 물길을 만들 수 있는 드레인 랩이라는 자재가 있어요. 그거를 하는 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이거죠.
레인 스크린, 나무 쫄대를 대서 물길을 만든 다음에 단열재를 붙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냥 drain wrap이라고 있어요. 타이백에 우둘투둘 이렇게 우둘투둘 이게 약간 이게 지금 좀 우둘투둘하죠. 이게 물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에 단열재를 붙입니다. 그래서 레인 스크린 역할을 하는 자재가 있습니다. 레인 스크린 이런 거예요. 아, 우둘투둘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물길이 있는 거죠. 물길이 있는 거죠. 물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drain wrap이라고 그래요. Drain wrap. Drain을 하겠다. Drain wrap인 거죠. 그래서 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요걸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단열 성능이 좋아요. 단열 성능이 조금이라도 단열 성능이 좋은, 여기는 아무래도 이 쫄대를 대니까 이 바람길이 있어요. 바람길이 있기 때문에 외단열로서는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요거 drain wrap, 저는 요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하고 이게 나쁜 건 아닙니다. 이것도 많이 해요. 이것도 많이 하는데 저는 아무래도 가성비 극대화, 단열 성능이 좋은 이 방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아니 이거 훨씬 그렇잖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틈이 작잖아요. 틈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단열 성능이 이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drain wrap을 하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래서 단열재 붙인 다음에 몰탈 한번 바르고 메쉬 한번 감고 또 몰탈 바르고 상도 하도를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뿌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르는 거죠. 바르는 거를 손, 이제 흙손이라고 그러죠. 이걸 어떻게 바르냐에 따라서 텍스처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장점이죠. 장점, 색깔이 다양합니다. 색깔이 다양합니다. 그 다음에 스타코 플렉스가 있어요. 스타코 플렉스 뭐냐면 목조주택이 수축 팽창을 어느 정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크랙이 갈 수 있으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고무 성분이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신축 있는 거예요. 고무 성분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스타코 플렉스를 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해 하셔가지고 스타코와 flex죠. Flex. 유연하다. 유연하다. 그래서 이거 요즘 flex <laughs> 그거 아닙니다. 유연하다. 그 고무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더 오래 가고 이제 변형에 이제 문제 없이 이제 하는 걸로 스타코 플렉스 거, 뭐 굳이 스타코 플렉스를 권하는 게 아니에요. 스타코를 하고요. 그 하지 작업 있잖아요. 그 베이스 작업을 제대로 하면 별 문제는 없습니다. 별 문제 없. 목조주택이니까 꼭 스타코 플렉스를 쓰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단점이죠. 스타코의 단점. 벽체가 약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건 해결 방법이 있다 그랬어요. 제가 하부에 벽돌 타일을 붙이든 아니면 상부만 스타코로 하고 하부는 저 시멘트, 세라믹 siding, 세라믹 siding 아니면 위에는 외단열하고 밑에는 이제 시멘트 보드를 붙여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염에 약하다. 이거는 단점이, 저는 단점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이것도 하자도 아닙니다. 어쨌든 대한민국이 아무래도 그 모래, 황사, 그 다음에 이제 공기가 이제 오염이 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시골에 있는 집보다는 도시에 있는 건축물은 아무래도 오염에 약합니다. 모든 건축물이 그래요. 근데 특히나 스타코는 색깔이 밝아요. 밝은 이제 색깔을 칠하는 거가 어떻게 보면 장점이잖아요. 건축 자재 중에 밝은 자재가 없습니다. 뭐 하얀 벽돌? 그쵸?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 오염이 다른 자재보다는 이제 뭐 이런 거죠. 창문에 이제 우리 눈물을 흘린다 그러죠. 눈물을 흘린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완벽하게 이게 결국은 여기도 좀 여기도 눈물이 좀 어느 정도 생겨요. 완벽하게 안 생기는 아니 그게 아니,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얘는 이제 2년 만에 눈물이 나오고 얘는 뭐 6년 뒤에 눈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염, 이제 물건기를 하긴 했지만 이런데 아무래도 이제 때가 타는 거죠. 때가 타는 이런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찌됐든 다른 자재에 비해서는 오염도가 좀 더 높습니다. 오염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5년마다 다시 칠한다. 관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칠하면 됩니다. 칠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시공불량은 이건 잘못된 거죠. 시공불량. 화스너라고 이게 고정핀이 있어요. 고정핀을 구조에 완벽하게 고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거 보셔요. 고정하지 않고 그냥 본드로 그냥 붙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태풍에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대형 건축물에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시공불량, 이건 단점이 아닙니다. 이거는 시공불량입니다. 모든 건축자재의 시공, 그러니까 지금 벽돌에 여러분들 너무 민감한데 시공 불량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벽돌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시공 불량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으로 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 견고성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탈은 화스너로 구조 안에 구조까지 이제 고정을 잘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질문이 많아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이 벽을 보면 거대한 벽이 있는데 이게 그리드가 이렇게 이렇게 간 것처럼 보입니다. 이게 뭘까요? 뭘까요? 단열재가 수축을 합니다. 그 단열재가 공장에서 바로 나온 단열재가 있어요. 원래는 공장에서 야적장에다가 그 창고 외부에 건조를 해야 됩니다. 건조를 한 달 정도는 해야 돼요. 그래서 수분이 빠져야 됩니다. 수분이 빠지지 않는 자재를 그냥 이렇게 붙이면 단열재가 약간 수축을 해요. 어떻게 될까요?
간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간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단열재 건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몰탈 작업을 두 번 해야 되잖아요. 몰탈 한 번 하고 메쉬하고 또 한 번 하잖아요. 제가 보기엔 한 번만 한 것 같아요. 그런 두 가지가 시공 불량에서 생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정리 한번 할게요. 스타코 마감 저는 사실 되게 최고의 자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만 사용하면 여러분들의 장단점을 아셨죠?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도 아셨으니까 시공사용 주의점도 아셨지만 저는 적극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